오늘은 날이 굉장히 흐린데요. 그래도 이거를 끼는 이유는 얼굴이 이상해요. 좀 피곤해서 낫다요?
낫다요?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날이 굉장히 흐려요.
딱 수영하기 좋은 날씨네.
아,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 오늘. 많이 먹어서 살이 찌고 붓고 화장 안 해서 못생겼고.
그냥 찍으세요.
죄송해요, 여러분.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으세요.
저번에 공항 가기 전 갔던 식당. 식장빵. 원래 이렇게 생긴 건 아니고 남자친구가 버터 발라준다고 조금 이렇게 됐어요. 맛있는데? 하트 모양 스테이크가 나왔다. 너가 준비한 이벤트야?
있냐?
<laughs> 이게 미디움으로 시켰어요. 그 뭐지? 여기 카메라에서 생고기처럼 나오냐? 하나도 안 질겨. 하나도 안 질겨요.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찬밥 신세가 있잖아.
너가
한 입도 먹지 않은 찬밥 신세가 있다고.
응. 파스타가 바로 눈앞에 있는데 <laughs> 안 보였어. 완전 찬밥 신세.
파스타에서 베트남 맛이 나.
베트남이야.
알아? 왜?
더 까먹어.
왜?
너 좋아하잖아.
아, 같이 먹어야 좋아.
여기서 반 잘라줘 그럼.
아?
반만 먹을래. 나 전복 안 좋아해.
아, 어. 저희 디저트도 있었던 거 완전 까먹고 있었어요. 롯데마트 가요. 비 와요.
1인승이잖아.
앞에 내려주시나 보다. 비 안 맞을 수 있겠다. 저희 배달 신청하고 돈이 모자랄 것 같아서 바꾸러 가려고요. 오늘은 코코넛 카카오 말고 코코넛 커피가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급 계획 변경. 해변가를 이번에 못 걸어서 거기 가서 걸으면서 집부터 가려고요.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어둡네.
그니까.
들어가면 죽겠다.
좀 무서운데?
여기 수영 금지야.
근데 날씨 안 좋으면 호텔 수영장이 닫는다고 했거든?
날씨가 안 좋으면이 아니고 비가 오거나 그러면 아니야?
날씨 안 좋으면이라고 적혀 있었던 거야.
알았어. 가자.
불안하다, 불안해.
가자.
불안하네!
아, 시끄러. 반지. 카메라 반지.
여기 위에 걷자.
그러니까 위로 가라고.
저쪽이 집이야?
어.
아, 이쪽 아니었어?
아, 헛소리 하지 마. <laughs>
아, 난 저쪽인 줄 알았지.
아, 너 그냥 가라는 대로만 가.
나도 내 주장을 펼칠래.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아, 자꾸 어디가? 나 봐봐. 나 봐봐. 이제.
이렇게 다 펼쳐놨고요. 이따가 롯데마트에서 산 거 오면은 정리를 하려고요. 무장해서 지금은 수영하러 가려고요. 예! <laughs> 오늘은 바람이 안 부네요. 물도 안 떨어지고. 개 차가워 진짜로. 일단 난 못 가. 어떻게 생각해? 너무 차가워요, 여러분. 아, 너무 추운데? 더 해.
뭐 할 게 뭐 있어 혼자서.
나 그럼 들어갈게. 아니 누가 이렇게 하냐고. 내 의지가 하나도 없잖아. 아,
스타트를 안 누르고 찍었나봐.
그럼 나 혼자 잘 갔다 온 거 다 못 찍은 거야?
어. 스타트를 안 누르.
으아. 어때? <laughs> 어떠냐고.
바닥 발로 찬 거 아니야?
뭐?
바닥 발로 찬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찬 게 여기까지 오냐고.
일단 저 사람들 인간이지 않을까?
바이 바이 바이.
별로 바이 안 해. 너는 바이 해도 되지 않니? 나는 손가락 끼고 약속까지 해놓고 난 널 믿었는데.
응, 올라가. 그렇지. 다리 다리. 어디 따로 따따따. 걸쳐? 아무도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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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누가 이렇게 차? 누구야? 좀 들어갈 거야. 어? 네. 좀 가라앉아. <laughs> 여기 힘을 빼, 배. 아니, 안 담근다고. 힘 빼, 머리 잡고 힘 주지 마. 머리. 힘 빼, 믿고 힘 빼. 내려가면 바로 던져줄게. 주지 말고. 아니, 왜 웃는 거야? 힘 빼라고.
씻고 나왔어요. 이제 로비 가서 롯데마트에서 온 거 받아가려고요. 어제 담시장에서 산 거랑 제가 입고 온 거랑 두 개 껴입었어요. 한국 돌아가면 추울까봐. 근데 또 캐리어에서 이따가 꺼내 입기 귀찮아서 그냥 지금 그냥 입었어요. <laughs> 패션 테러다. 롯데마트에서 산 것들. 여기 담시장 약국. 와우, 부자가 된 것 같아요. 저희는 짐을 대충 다 싸고 어제 먹다 남은 망고랑 방금 산 에그타르트를 먹으면서 좀 쉬도록 할 거예요. 4개를 샀거든요. 여기는 신기하게 포장되어 있네. 여기는 밑에 그 뭐라고 해야 돼?
컵?
컵? 그게 없네. 먹어볼게요. 베트남 KFC 에그타르트. 맛있어요.
그래.
잘 놀다 갑니다. 가기 전 야경. 바이바이.
망고 1kg 쪽집 라디파이드.
이제 테이크아웃만 가능한 반미를 시켰는데 물도 주셨어요. 이제 스파 받으러 가요. 왜? V 해줘.
이거 먹어.
응.
공항 체크인하고 지금 뭐해요? 가다가 이거 봐버렸어? 갖고 싶어? 좋아봐. 들어가 버렸어. 돌리면 돼. 돌려 돌려. 시간 안에 돌리라는 것 같은데? 빠졌어요. <laughs> 뭐 보이나?
쿠로미만 안 나오면 돼.
크롬이만 안 나오면 돼?
응.
원래 그러면 크롬이 나오던데?
뜨뜨뜨. 뜨뜨뜨.
네네네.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거야.
어, 뭐야?
뭐? 야, 근데 애들이 많은데?
어.
뭐만 안 나오면 돼?
아니, 아, 쿠로미?
괜찮나? 크롬이만 아니면 돼?
어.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아졌네.
근데 맨 위에 두 개도 싫은데?
아.
얘도 싫어, 근데.
<laughs> 일단 뽑아봐.
사실 포차코를 제일 좋아하긴 해. 아, 알겠다.
뭐 같은데?
근데 쿠로미는 아니야. 근데 포차코도 아니야.
이거 뭐? 그럼 뭔데? 마이 멜로디?
이거
그러니까 마이 멜로디?
이거 뭔지 몰라.
쟤 마이 멜로디 아니야?
마이멜로디 알아?
쟤 마이 멜로디 아니야?
몰라, 이런 거.
어, 보여줘. 보여, 보여. 어, 아까 그 종이 다시 보여줘.
종이? 아, 왜?
어. 그 다음으로 좋은 애가 누군데?
포차코 다음?
어.
마, 얘?
그 다음은?
뭐야, 왜 다음까지 가? 얘는 다 없어? 다음 얘?
아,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헬로키티?
그 다음은?
없어. 다 싫어, 이제. 아, 왜?
포차코가 누구야?
포차코 얘.
아, 포차코가 걔야?
응.
아, 그래. 열어봐.
네. 100원이야, 나? 나 이거 눈 안 까고 그냥 꺼낼게.
응.
미친, 나 포차코 처음 뽑아봐.
아, 얘가 포차코야? 나 포차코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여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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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나 얘 제일 좋아하거든?
응.
근데 항상 이게 안 나올 것 같아서 한 번도 뽑아본 적이 없어. 근데 이번에 처음 뽑아봤단 말이야.
어.
딴 거 나와도 괜찮으니까.
내가 뽑아보라 하길 잘했지? 응. 자, 이제 끊을게.
받았어. 하나에 5만 동. 이거 하나 사고 여기서 아까 산 망고랑 음식들 좀 먹으려고요. 그만 찍을까? 그만 찍어? 알았어.
피곤해, 쩌든.
응?
피곤해, 쩌든 얼굴. 이제 인사.
잘 준비 완료.